안녕하세요. 노뎀 공방입니다. 오늘은 빈티지한 감성이 물씬 풍기는 수제 메뉴판 받침대 제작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손님이 처음 마주하는 그 자리, 공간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곳이 바로 메뉴판 받침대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작은 받침대에도 정성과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소재는 고급 자작나무 합판을 사용해 제작했습니다. 자작나무는 결이 곱고 표면이 매끄러워 도색이나 마감재를 입혔을 때 깊이감 있는 톤을 잘 살려줍니다. 특히 저희 공방에서는 균일한 두께와 강성을 가진 프리미엄 합판을 사용해 뒤틀림 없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했어요.
이 제품은 의정부에 있는 부엉이 산장이라는 곳의 어, 메뉴판입니다. 입구에 어, 산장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이제 세워놓을 메뉴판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올럿 색상 이제 빈티지 예, 로 제작을 해달라고 해서 지금 그 기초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칠이 여러 번 가야 되겠네.
아마 이렇게 칠하는 것이 컬러 들어가는 것이 한 세 번 정도는 아마 어, 컬러를 넣어야지 빈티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사포를 하고. 네.
상판은 메뉴판이나 안내문이 잘 보이도록 각도를 조절해 고정했고, 기둥은 무게중심을 고려해 안정감 있게 설계되었고, 하부 받침대는 보강대를 추가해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지지합니다. 조립은 모두 손작업으로 이루어졌고, 나사못은 가급적 보이지 않게 숨겼습니다. 마감은 스테인을 몇 차례 손으로 덧발라 빈티지스러운 질감을 만들고, 손으로 천연 마감재를 정성스럽게 발라 마무리했습니다. 기둥에는 부엉이 산장이라는 문구를 깔끔하게 새겨 공간만의 개성과 정체성이 드러나도록 했고, 상판 모서리에는 작게 나뭇잎 포인트를 넣어 빈티지함 속에 자연스러운 감성을 더했습니다.
완성된 받침대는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카페에서는 메뉴판 스탠드로, 행사장에서는 프로그램 안내대로, 또는 입구에 간단한 인사말이나 환영 문구를 세워두기에도 딱 좋아요. 필요하신 로고, 문구, 색감, 높이 조절 등 다양한 맞춤 제작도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노뎀 공방으로 문의 주세요. 작지만 확실한 감성, 자작나무 메뉴판 받침대였습니다.